야, 많이 내려온다. 야! 와, 이걸 맞추냐? 와, 미쳤다, 진짜. 뭘 몇 사단이야. <laughs> 아니에요. 뭘 몇 사단이에요. 불의 축제 스킬입니다. 오, 귀한 모션. 못 볼 수도 있으니까 귀한 모션. 언제 볼지 모르니까. 셋.
세상에
와, 치명타 뜨니까 세다잉.
있지.
야, 너무 많이 때려준 것 같은데? 못 먹겠다, 이거. 주화 사왔네.
그 어떤 시인의 작품도 내 경지에 이르지는 못해.
왜? Leash를 너무 해줬다. 나 bottom 없어?
의도를 좀 바꿔볼까?
Bottom 듀오 없는데? 레드 먹었다. 아, 더 leash 해주고 왔구나. 아, 화난다.
First Blood.
둘, 셋, 둘, 셋.
나이스. 표식 이쁘네. 표식 이쁘구만.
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
불의 축제. 불의 축제 스킨입니다. 오, 스킨 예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형쪽에
적을 당했습니다.
나이스! 야, 그걸 잡냐? 야, 말파야, 말파야. 아니, 헤이, 형님! 킬 땄으면 이득입니다. 그걸 따셨네.
오해들 하고 있군. 아름다운
선템으로 무대보다 정수가 괜찮다는데. 님들, 정수를 가요? 아, 근데 요즘에 정수 많이 가더라고. 진으로.
작품을 통해
정수도 많이 가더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아, 저 레드 진짜 엄청 화나네. 아, 레드 때문에. 아, 레드 이거 평탄대. 아, 평탄대 칠걸. 어? 아, 나 때문에 충전하신 분 가시네. 와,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얘 뭐하니, 이 새끼? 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와, 진 근데 이거 덧 깔 때 좀 멋있는 것 같아.
모든 요소가 제자리에 있어야 하는
보이냐, 거기? 아, 보이는구나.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장문 너무 화내지 마. <laughs> 장문 너무 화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야, 좀 너무 무한하게 화를 낸다, 님들. 아니, 막, 죽으라고 화를 내네, 그냥.
날 위해 노래.
나가 뒤지라고 막.
레인하트 김덕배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우리 덕배님 또 10개 감사합니다.
정지당한 거 말고 이걸로 쏜다 미안해요.
정지당하셨다고?
기객니은 롤 기억에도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제발. <laughs>
자, 각자 위치로.
와, 말파이트 역시. 군필! 야, 군필! 야, 님들! 군필 아닙니까? 아, 나 이거 진은 진짜 잘 쓴다니까. 기가 막혔다. 아, 아닙니다. 군필 아니에요. 아니, 사격 솜씨가 군필이라는 거죠. 사격 솜씨가. 총 좀 잘 쏴가지고.
여기 예술이
와, 진짜 세다, 진도. 와, 진도 진짜 세구만. 와, 딜 봐라. 터지네, 터져. 이번엔 내가 했다. <laughs> 이번엔 내가 좀 했다. 야, 많이 내려온다.
아름답게
야! 우와, 이걸 맞추냐?
생주.
와, 미쳤다, 진짜. 와, 이걸 맞춰버리네?
내 작품의 비평가들은 내 작품을 통해 넌 초월을.
뭘 몇 사단이야? <laughs> 아니에요. 뭘 몇 사단이에요. 아, 감자띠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감명 받아갖고 팬가입 들어오는구만, 어? 그냥 군필의 포스가 느껴져서 그냥 바로 팬가입 들어오네요.
미소, 내가 다 선사하지.
아, 고맙습니다. 아, 안 갔다고. 뭘 사단, 나 그런 거 몰라요. 하나도 모르겠는데 뭔 얘긴지. 몇 개십니까? 모른다고요. 없어요. 안 갔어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야, 미필이 막 그렇게 막, 어?
하나, 둘, 셋, 둘,
막 이렇게 막, 어? 갔다 온 척하고 이러면은 안 돼. 사람들이 싫어해. 미필입니다.
내 재능 모두 인정돼.
날뛰고 있습니다.
쓸쓸 꿈은 곧 죽기 전까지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얌마, 넌 못 피해. 난 궁을 피할 수가 없다고. 내 궁을 피할 수 있을 것 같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은 절대 못 피하지.
그렇지.
<laughs> 기가 막히는구만.
웃어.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
웃어. 김덕배, 남 25세, 예비군 3년차. <laughs> 너 좀 조용히 하라고.
나는
아이, 님들.
운명의 세계 속에서 평화를
아닙니다. 미필이에요, 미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런 진짜 사격 솜씨를 보여드리는데 추천 안 할 수가 없다.
지배자.
안 할 수가 없어. 안 할 수가 없다. 아이고, 우리 예비군 덕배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명받고 팬가입이. 예, 고맙습니다.
난 그러지. 내가 끝날 때까지 조금 춤을 추는 거야.
새로운 팬닉이라고? 예비군? 아, 손캠 한번 갈까요? 아이, 뭐 여러분 이 정도 가뿐하고 기본인데 뭐 이런 거 가지고. 아! 제접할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죽었다.
전장의
아, 아쉽다. 방금 잘 못 쐈네. 역시 미필인가? 아이, 어쩔 수 없죠, 뭐. 뭘 제 입대야. 아이씨. 나 썼으냐?
충격이 있는 공연을 하라.
대가리 쪼개지는데요? 와, 요릭 좋은데? 요릭 좋은데? 대가리? 요릭?
정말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요릭 좋은데? 왜 할 생각을 하지 마. 아, 요릭 좋아 보여.
전설의
아니야, 머리 쪼개는 게 약간 내 스타일인데? 와, 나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왠지.
나는 무결하다. 내 작품 역시 그러하지.
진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크아! 아, 한 발이 아쉽긴 한데, 좋았습니다. 원래 막발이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너무 세상은 잔인한 거야.
아, 직진 진짜 감동이다, 감동! 어? 감동이야, 진이! 와. 와, 감동인데, 캐릭터?
죽음이 금방 끝나면 재미없는데.
오. 아이고, 우리 카푸님 또 팬가입 많이 감사합니다. 아, 야, 사랑한다님 팬가입 고마워요. 감동 그 자체다. 아, 너무 쉽네. 아, 진 이거 불의 축제. 아, 불의 축제 스킨. 이게 바로 스킨빨 아닙니까, 형님들? 신스킨. 찍! 아이고. 까! 뭔 일이지? 야, 그냥 녹았어. 요리? 아, 인생 챔프 냄새 난다. 이 스킨 때문에 인생 챔프를 찾은 것 같아. 이 챔프 덕분에 인생을 찾은 것 같아.
또 다른 강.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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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추격.
야, 많이 잡아주고 가지. <laughs> 요릭이라니깐요, 님들. 요릭해야 되겠다. 야, 요릭이야, 요릭. 와. 깡패야, 깡패. 이거 봐, 이거. 좀비들 이거. 와. 이 템트리 누가 알려준 거냐고요? 시청자분들이요. 왜요? 또 속았냐?
또 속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템트리 맞다고? 맞는 템트리라고? 맞대요.
죽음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말했잖아요. 궁만 잘 쓴다니까요. 되게 많은 기대를 하셨을 수 있어요. 근데 원래 궁만 잘 써요.
학살 중입니다.
원래 궁만 잘 쓰는 챔프예요. 나도 왜 내가 이렇게 잘했는지 모르겠어. 원래 궁만 썼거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튜브 하이. 아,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 풀영상입니다. 맞나요? <laughs> 아니냐?
窓を開けて小さくつぶやいた How are you? 誰もいない部屋で一人。 Morning 朝が。